반갑습니다. 주먹남티비입니다. 아, 오늘 장이 생각보다 오후에 좀 활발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열한 시 딱 사십 분에 어떻게 그때까지는 집에서 나가야 돼가지고 점심 약속이 있어가지고 매매를 조금 빨리 끝내고 조금 따라 붙는 매매도 하고, 오랜만에 또 지수가 마지막 날인데 좀 반등을 해주는 듯한 그런 모습이 있어서 매매를 조금 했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오전 실시간 방송을 할 때 오후에 왠지 <clears throat> 느낌이 쎄하다 했는데 오늘 금양 같은 종목이 엄청 핫했죠. 엄청 핫했는데 자, 일봉을 보시면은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죠. 금양이 처음에 올라갈 때 배터리를 개발했다, 이차전지 배터리를 개발했다 해서 이렇게 큰 시세를 아직도 주고 있는 모습인데 오늘 완전 윗꼬리를 달고 마지막에 쭉 흘러버렸습니다. 자, 여기서 오늘 한 이십오 퍼센트, 이십육 퍼센트까지 상승을 주고 더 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예, 여기서 계속 따라 붙으신 분들, 그분들은 오늘 큰 고생을 하신 거죠. 어, 장마판에 무리하게 이렇게 여러 대 사가지고 수익 잘 보다가 미친 듯이 손해를 보신 분이, 제 방송을 보신 분들 중에는 없기를 바라겠습니다. 없기를 바라고, 저는 매매를 못했습니다. 오후에도 일이 있어가지고 아예 쳐다도 못 보고 막 한참 이제 많이 올랐을 때 한번 그냥 폰으로 봤는데 매매할 생각은 없어가지고 그냥 봤고, 그 다음에 또 오후에 좀 핫했던 게 에이치엘비, 얘들이 엄청 핫했더라고요. 엄청 핫했습니다. 오늘 갭을 띄우고 미친 했다가 다시 쭉 말아 올리는 그런 모습. 에이치엘비 제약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들어가 버렸고, 에이치엘비 그룹주가 오후에 엄청 핫했다. 금양 같은 종목 흘러버리고 한미글로벌 흘러버리고 이렇게 쭉 고점에서 잡았고 계속 보유 중이신 분들 이제 추석 내내 조마조마하겠죠. 이런 거 이제 들고 가시는 분들은 추석 내내 가슴이 조마조마할 겁니다. 그런 매매를 굳이 하-, 할 필요가 없다. 오전 실시간 방송에서 말씀해 드렸고, 저는 오늘 매매를 한 종목들, 아, 저는 오늘 미래나노텍, 미래나노텍 오전에 매매를 했었어요. 오전에 보시면은 좀 따라 붙었죠. 돌파를 하는데 얘도 끼가 좋고 수급이 좀 세게 들어오는 걸 느껴가지고 보시면은 아, 거래가 확 늘어나죠. 거래가 좀 전에 좀 한참 밑에서 이, 이까지 올라왔었고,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이 정도로 거래가 터지는 구간이 없어가지고 어 이거 따라 붙어야겠다 해서 따라 붙어가지고 그냥 빠르게 빠르게 그냥 일 분 내로 짧게 한 이, 삼 퍼센트 먹고 나왔습니다. 삼 퍼센트 먹고 나왔고, 그 이후에는 뭐 그냥 손도 안 댔습니다. 뭐 다시 가든 뭐 시간이 없어갖고 열한 시 사십 분에 어떻게든 나가야 돼가지고 시간이 없었어요. 시간이 없고, 오늘 장초에, 장초에 큰 비중을 실지 못했지만 저번에 제가 영상으로 한번 올려드린 낙주입니다. 낙주. 시가총액이 엄청 크죠. 시가총액이 오조 팔천억짜리 기업인데 카이죠. 카이, 한국항공우주. 카이가 최근에 이제 방산 관련해 가지고 쭉 좋은 흐름을 만들다가 음봉이 크게 두 개가 떨어졌습니다. 거래량도 실어버리고. 장초에 갭이 떠길래, 갭이 떴는데 이렇게 쭉 내리길래 제가 하고 잡았어요. 하고 잡아가지고 바로 그냥 사자마자 바로 팔았죠. 딱 한 일 퍼센트 정도 먹었습니다. 딱 일 퍼센트. 딱 일 퍼센트 정도. <laughs> 비중도 크게 들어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뭐 애들 용돈 줄 정도는 되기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그냥 일 퍼센트 뛰기, 그냥 딱 일 퍼센트 일단 수익을 챙기고 시작했습니다. 그냥 꽁으로 먹었죠. 꽁으로. 뭘 그것도 없었는데 그냥 너무 좀 매도세가 훅 떨어지길래 어, 시-, 시총이 유동성이 좋다 했죠. 바로 기술적으로 잠깐 짧게 스캘핑으로 먹을 수 있겠다 싶어서 낙주 매매를 해서 또 일 퍼센트 정도 챙겼고, 또 그 다음 매매했던 게 한미글로벌이었나? 한미글로벌. 한미글로벌 저는 매매를 했네요. 매매를 해가지고 요렇게 두 번 먹었습니다. 두 번. 번 이렇게 돌파할 때 끼가 좋고 수급이 엄청 강하게 들어오는 게 보이죠. 그래서 좀 따라서 추격 매수를 했어요. 저도 추격 매수를 했는데 아무 때나 추격하지 않습니다. 이 빅데이터가 쌓여 있기 때문에 경험과 노하우지 함부로 아무 종목이나 이렇게 추격하진 않아요. 저도 어느 정도껏 해서 짧게 또 한번 챙기고, 여기서 한 방 치길래 이제 고점이 이렇게 딱 다 와가죠. 거래량이 죽었는데도 크게 하락하지 않고 이렇게 고점을 딱 돌파하려는 모습을 한 방 보이길래 거래량 또 훅 하고 조금 들어오죠. 그래갖고 눌려주고 다시 턴을 하려고 하길래 담았습니다. 두 번에 걸쳐 갖고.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두 번에 걸쳐 가지고 담았어요. 담고, 근데 시간이 너무 없어서 열한 시 사십 분에 나가야 된다 했죠. 열한 시 사십 분이 이때인데 <laughs> 긴박해 가지고 아 빨리 나가야 되는데 하고 이 매매를 할까 말까 하다가 일단 샀거든요. 좀 가길래 아 이거 한 방에 못 뚫을 것 같은데 자칫하면 눌려줄 수도 있겠는데 라고 생각했습니다. 쭉 가는 척 하더니 눌려주더라고요. 좀 더 담을까 하다가 여기서 한 방 흘러버리면은 나가야 되는데 이거 그냥 볼 시간도 없고 잘라내야 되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어, 분량을 더 담진 않고 그냥 지켜만 봤어요. 지켜보다가 한 방 축 올려주길래 그냥 바로 때, 때려버렸습니다. 그냥 바로, 바로 때려버리고 이제 나갔다 와서 오후에 보니까 좀 시세를 많이 줬다가 또 하방했더라고요. 보니까. 좀 아쉬운 점은 있긴 한데 스케줄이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고, 그래서 매매가 전체적으로 막 큰 수익을 막 엄청 많이 내진 못했지만 또 하루에 삼 퍼센트 이상, 오늘 삼 퍼센트 이상 훨씬 넘게 냈습니다. 이거 말고도 짧게 짧게 매매를 많이 했습니다. 리스크 관리한다고 하잉크 코리아도 매매를 했는데, 어? 하잉크 코리아도 여기서, 여기서 산 거는 제가 혹시나 또 갈까봐 한 주 정찰병 띄워놨다가 그냥 이렇게 매도했어요. 저는 무의미하고, 자, 어디서? 여기서 애플페이 관련주들이 조금 반등을 탁 때, 아, 빠르게 scalping으로 먹을 수 있겠다 싶어서 한방 훅 치고 좀 눌려주길래, 이게 눌림목이 캔들 전체에 대한 추세에 대한 눌림목이 있지만은 캔들 하나의 눌림목이 있습니다. 캔들 하나의 눌림목이 어떤 거냐, 장초나 이렇게 수급이 확 들어올 때 있죠. 그때 빨간 양봉을 확 세웁니다. 세우고 재료가 좋은데 확 들었으니까 누군가 팍 팔 겁니다. 또 그럼 이렇게 매도를 하면은 이때가 눌림목인 겁니다. 캔들 눌림, 눌림이라 하거든요. 캔들 눌림은 좀 안목이 좋고 빨라야 돼요, 손이. 그래서 안 드리지만 이 캔들 눌림을 잘 잡아야지 빠르게 scalping이나 단타를 수익을 좀 챙길 수 있다. 그래서 이 캔들 눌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 거고, 그래서 이때 캔들 눌림에 제가 여기 잡아가지고 바로 그냥 위에서 매도 쳐버렸습니다. 이것도 한 딱 일 퍼센트 정도 챙긴 것 같아요. 일 퍼센트 <laughs> 얼마 되진 않, 않아요. 얼마 되지도 않고 비중도 엄청 크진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미글로벌로 그 딱 나가기 직전에 비중을 좀 실어갖고 수익을 챙기고, 나머지는 뭐 크게 또 짤막짤막한 건 있는데 뭐 너무 작아서 뭐 기억도 잘 안 납니다. 한 종목은 제가 추석이지만 조금 비중을 담아 가지고 좀 차고 가는 종목이 지금 거는 수익 실현을 하고 명절이 지나면은 제가 말씀해 드리도록 하고, 그래서 한미글로벌도 타점 같은 거 충분히 잡을 만했어요. 충분히 잡을 만했기 때문에 보시면은 저 고점 찍고 어 거래가 줄죠. 거래가 줄어드는 게 확 보이시죠? 어, 없잖아요, 거래가. 줄어들고 이렇게 저가 거래가 많이 없으면서도 툭 치고 툭 치고 이런 데서 이제 잡아볼 만한 신호를 느끼고 이렇게 매수를 눌려줄 때마다 이렇게 또 뜰 때마다 이렇게 폭, 폭 잡으면 안 돼요. 때마다 잡으시면 안 된다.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게 막 따라 붙을 필요 없다. 재료가 너무 좋아서 갑자기 훅 들어가는 막 미친 듯이 올라가는 끼 많은 종목이 아닌 이상 막 생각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. 그래서 아, 어떤 거, 어떤 게 그러면 끼가 좋은 건가요? 이거는 경험이 많이 필요해요. 종목을 많이 보고 매매를 많이 해보면서 그 종목, 아, 이 종목은 테마가 있고 뉴스가 달면은 미친 듯이 올라간다. 그런 종목의 끼를 많은 경험을 통해서 데이터를 쌓으셔야 됩니다. 그렇고, 자, 이렇게 타점이 충분히 여기서 툭, 툭, 툭 이렇게 분할로 매집하다가 슈팅을 먹었어도 충분했고 전형적인 이쁜 상승으로 올라줬다. 전혀 어려운 게 아니죠. 다 눌려주잖아요. 돌파하고도 돌파를 했죠. 여기 이, 저, 이 지점을 돌파를 딱 하고 툭 치고도 이십일선 근처에 붙으면 리스크를 적은 자리를 주면서 눌려주는 자리, 돌파 전고점 자리는 깨지 않고 이런 자리들을 잘 만들어주고 다시 상승, 이렇게 이쁘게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매매하는데 전혀 까다롭지 않았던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전혀 어려울 게 없었고 오후에 무리하지 않았으면 에이치엘비부터 여러 종목들을 잡아서 드실 수 있는 하루가 아니었나. 근데 누군가에게는 또 이런 데 잡아서 누군가는 또 피눈물을 많이 흘렸겠죠. 보시면 거래량이 많죠. 누군가가 미친 듯이 눈물을 흘릴 물량을 잡았다는 겁니다. 그러면 웃은 사람보다는 이때 올랐는데 이때 거래량보다 내릴 때의 거래가 더 미친 듯이 많죠. 물린 사람이 훨씬 많다는 겁니다. 어, 누군가는 또 피눈물을 흘리고 그랬을 거예요. 한미글로벌도 똑같아요. 한미글로벌도 쭉 올려주고 거래량 없이 빼버렸습니다. 네, 이제 윗꼬리를 길게 달았기 때문에 특별한 호재가 없는 이상 이거를 이렇게 막 말아 올리기에는 좀 힘들지 않겠나, 바로 단기간에 바로 올리기에는 힘들지 않겠나라고 생각하고, 이번 명절 잘 보내시고 오늘 매매 이렇게 마무리하고 오늘의 타점과 수익은 이렇게 하고 명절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좋은 추석 보내시고 멀리 가시는 분들은 안전운행 하시고 다음 주에 좋은 모습으로 시장이 조금 더 좋아지기를 기대하면서 다음 주를 기다려 보겠습니다. 좋은 명절 보내십시오.